어, 다음 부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이 페이지예요. 본문이죠. 자, 여기는 했던 거 지우고 백십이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토요일 아침 민지와 리핑이 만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문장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장. 你去过北京大学吗？你去过北京大学吗？没去过。那我们一起去怎么样？好，我们怎么去？坐公交车去吧。 다시 한번 해볼게요. 你去过 네, 좀 지우고 해야겠다. 이 부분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뭘까요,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뭘까요? 어, 됐다. 자, 첫 번째, 你去过北京大学吗？没去过。那我们一起去怎么样？好，我们怎么去？坐公交车去吧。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과 문법적인 설명을 간단히 해보자면 첫 번째, 자, 你, 자, 확대해서 你, 너죠, 너, 너란 뜻이고, 去 하면 가다, 거자죠, 가다, 가다. 요건 잘 모르겠어요. 우리 어, 제목에서 했긴 했지만 잘 모르겠다고 가정을 하면 北京大学 뭐예요? 北京大学죠. 大学 대학이죠. 자, 베이징 북경이죠. 또는 베이징. 제목에서는 선생님이 북경으로 썼을 겁니다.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맞죠. 너는 베이징 대학에 가 过吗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요거의 해석은 아니 발음은 요거죠. 过. 자, 그래서 요 过가 핵심인데 이 过는 뭐라 그랬어요? 과거의 경험을 나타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한 적이 있다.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 특징은 이 过가 어디? 동사 뒤에 위치. 동사 뒤에 위치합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去겠죠. 가다라는 동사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 뒤에 철, 이렇게 옆에 철석하지 붙어 있습니다. 해석을 하면 너는 그렇죠? 베이징 대학에 베이징 아이고 이게 해석까지 한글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너는 베이징 대학에 가 본 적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두 번째 뭐래요? 没去过. 어, 去过 똑같이 위에 부분 요 去过랑 똑같이 去过 되어 있네요. 가본 적이 있어? 면 상관이 없겠는데 요런 표현이 있죠. 요거는 뭐예요? 부정사죠. 배웠던 거 부정사는 대표적으로 不, 그 다음에 没有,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렇게. 어. 자, 그래서 어, 요 没를 씁니다. 이 过에 대한 부정사는 그냥 요거 통째로 외워둬 버리면 좋아요. 没去过 가본 적이 없어. 가본 적이 없어. 베이징 대학 가본 적이 없어. 이렇게 되겠죠. 자, 리핑 那我们一起去怎么. 자, 이렇게 끊는 표시 한번 해주세요. 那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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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의 복수 我们 우리들 우리 一起去 같이 가자 이렇게죠. 너 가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 같이 갈래? 怎么样 어때? 이런 뜻이죠. 怎么样 어떠니? 요거를 굳이 바꾼다고 하면 이러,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好不好?好不好? 좋아 안 좋아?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의사를 물어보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같이 가자 어떠니? 그러니까는 민지가 好 좋대요. 안 가봤으니까 같이 리핑이 가준다고 하면 좋겠지. 我们怎么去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我们 우리 怎么 뭐예요? 어떻게 그렇죠? 어떻게 去 가니? 우리 어떻게 갈까? 우리 어떻게 갈까? 보통 요렇게 표현 다시 써볼게요. 요 표현 怎么去 그대로 쓰는 겁니다. 요런 표현이 물어보면 속뜻은 뭐냐면 어, 어떤 교통수단, 어떤 교통수단을 타고 갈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怎么去는. 그래서 이거에 따른 대답은 어떠한 교통수단이 나와야 합니다. 이 표현은 그래요. 자, 그래서 리핑이 뭐래요? 坐公交车去吧. 어렵죠. 자, 坐 하면 타다, 타다. 公交车 하면은 버스죠. 버스. 버스를 타고 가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용할 것은 여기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버스가 되겠죠. 자, 밑에 민지와 리핑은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려고 하나요? 이렇게 되어 있죠. 뭐예요? 버스죠. 버스를 위에처럼 그대로 公交车 이렇게 쓰고 또 이렇게도 씁니다. 이거 발음 재밌어요. 꽁, 네 글자입니다. 이건 公共汽车 이렇게. 어, 발음이 재밌죠? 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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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처 이렇게 公共汽车 전부 다 뭐예요? 버스의 뜻입니다.
대만 홍콩에서는 巴士, 이 버스라는 요 발음을 음역해서 巴士라고 하기도 해요. 여하간 중국 현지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사용한다. 교통수단 버스를 이용하죠. 巴士, 公共汽车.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면 될 것 같죠? 자, 교통수단은 여기 또 뒤에 나오니까. 자, 그 다음에 본문 익히기인데, 아, 요거를 하기 전에, 어휴, 단어가 되게 많다. 단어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자, 穿, 穿. 두 번째, 旗袍, 旗袍, 骑, 骑, 地铁, 地铁, 火车, 火车, 出租车, 出租车, 自行车, 自行车, 摩托车, 摩托车. 다시 한번 穿, 穿, 旗袍, 旗袍, 骑, 骑, 地铁, 地铁, 火车, 火车, 出租车, 出租车, 自行车, 自行车, 摩托车, 摩托车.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거 해석까지만 하고 요 녹화는 요 해야겠다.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지. 자, 穿하면은 옷, 신발 등을 입다. 그쵸? 입을 천자예요, 요거. 아, 단어가 어렵죠. 이렇게 써 있는데 다시 한번 써볼게요, 요거. 지우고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데, 아, 단어 어렵습니다. 옷 등을 입다. 뒤에 그러면은 어떤 신발이나 옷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旗袍, 그래서 중국 여성 의복이다. 그래서 穿 앞에 거 穿旗袍 이렇게 표현하겠죠. 旗袍를 입다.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해요. 싹 지우고 싹 지우고 어떤 게 중요하냐? 요게 중요합니다. 요거, 요거. 骑라는 요 표현. 요 표현. 자, 이거는 지금 어떤 거랑 연결이 되는 거냐면 요거랑 연결이 돼요. 해서 요거는 타다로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고 상세한 거는 다음 영상의 이 부분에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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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전부 다 뭐예요? 교통수단이죠. 교통수단입니다. 地铁 지하철이네요. 여기 지철이라고 써 있어요. 땅 지자에 쇠철자. 아래 하자만 없네. 저 지철. 地铁 지하철이고요. 자, 그 다음에 火车 하면은 그대로 읽으면 뭐예요? 화차죠. 불화자에 차차자, 화차. 그렇죠? 기차가 되겠습니다. 기차. 자, 그다음에 出租车. 자, 出租车 하면은 세금을 내는 차. 그래서 세금을 세금 우리 세금 그러면 뭔가 비싸 보이고 뭔가 약간 억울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택시비가 버스비에 비해서 어때요? 훨씬 비싸죠. 그래서 아, 이게 좀 더 세금이 붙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비싼 차, 택시입니다. 出租车. 그 다음 自行车 하면은 자행 뭐 차 또는 자행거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스스로 가는 차, 스스로 가는 수레 이런 뜻입니다. 뭘까요? 자전거가 되겠죠. 자전거, 自行车. 마지막 摩托车. 자, 摩托车 오토바이죠. 이 摩托摩托 영어에 뭘까요? 모터죠. 영어의 모토라는 발음을 역시 어떻게 한 거예요? 음역한 거죠. 음역한 겁니다. 摩托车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车, 이 车는 뭐예요? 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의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음역 플러스 의역한 단어가 오토바이가 된다. 摩托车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벌써 십 분이 됐네요. 이 영상 여기까지만 일단 녹화할게요.